요즘 비가 펑펑 내려서 아이들 꼴이 말이 아니죠. 웃자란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아직까지도 이렇게 나름 멋스러움을 가득 채워주는 아이도 있답니다. 다육이들이 가지가지 하는 거죠. 다 뭐 비만 맨날 온다고 멋대가리 없어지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아직도 고귀한 멋을 가지고 있는 아이도 있답니다. 뭐 이 아이는 레드삼페인 또는 뭐 퍼플 샴페인 이렇게도 얘기되죠. 샴페인의 특징이 이렇게 잎장에 무늬를 멋지게 그려주거든요. 각 잡은 얼굴이잖아요. 이렇게 멋진 얼굴에 레드 샴페인이랍니다. 달달함이 가득한 포도주 색깔이라서 아주 그윽한 맛이 있답니다. <laughs> 맛깔스럽게 생겼죠. 이렇게 레드 샴페인은 적심을 해주어도 멋쟁이랍니다. 이 아이는 제가 적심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군생을 자연군생으로 얻기란 쉽지가 않거든요. 대단하잖아요, 얼굴이. 적심을 해도 이렇게 멋지게 올, 뭐 여러 아이로 올려주면 좋은데, 그래도 뭐 최소한 이렇게 두 녀석만 올라와도 멋지고 색깔이 워낙 예쁘니까 맛깔스럽게 얼굴을 표현을 해줘서 짱이랍니다. 뭐 명품다육이 명품다육이 그러지만 저는 이렇게 그냥 손쉽게 구할 수 있고 자람이 변화가 없는 아이들이 역시 짱이랍니다. 이 아이는 약홀인데 아직까지는 색이 조금 덜, 덜 돌아왔어요. 장마철이라 그렇겠죠. 이 아이도 새빨갛게 불나면 잎장 테두리가 짱이거든요. 그래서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는 대단한 멋쟁이라서 연석도 좀 키워보면 재미난 얼굴이거든요. 잼나고 특칠나고 약홀도 괜찮답니다. 이런 녀석들이 뭐 대중성이 강한 아이들이라 그러면 우와, 아가보이데스 아이들 중에서는 귀티가 철철 흐르는 가이아랍니다. 아, 연석은 이렇게 멋진 얼굴을 해주어서 짱인데 적심을 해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대단하죠. 이렇게 멋진 얼굴로 적심을 해주면 얼굴 변화를 준답니다. 가이아는 적심이 비교적 잘 되거든요. 이렇게 멋지게 둥이로 올라와 가지고 깔끔한 멋이 있는가 하면 워낙 귀티가 철철 흐르는 아이라 단품으로 생얼로 보아도 굉장히 멋지죠.
이런 모습에 얼굴도 괜찮답니다. 군생의 멋스러움이 있는데 이 아이들 한 번씩 커팅을 해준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아주 맛깔스럽게 잘 자라주었답니다. 다이아는 굉장히 잎장이 좀 강렬해 보이거든요. 이 잎이 좀 두터움이 있어요. 아가보이데스 에보니랑은 조금 다르죠. 에보니의 잎장이 이 라인을 아주 짙하게 그려준다 그러면 가이아는 살짝 그려주거든요. 그리고 잎장 뒤태가, 뒤태가 잘 보이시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제 몸값이 좀 거한 아이들이고요. 대중성이 강한 아이들이 연속들이거든요. 이렇게 값은 저렴해도 멋진 얼굴로, 장마철에도 이렇게 멋진 얼굴을 그려주면 짱이랍니다. 저는 그래서 다육이들 그냥 쉽게 쉽게 키우는 분들은 이런 샴페인류하고 약홀 종류들 괜찮거든요. 짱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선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모처럼 푸른 하늘에 <laughs> 흰 구름이 동동 떠다니거든요. 벌써 뭐 가을 날씨처럼 바람도 약간 있고요. 날씨는 엄청 좋답니다. 줄기차게 내리던 <laughs> 비가 살짝 멈췄거든요. 근데 뭐 또 내일 모레서부터 또 비가 온다 그래서 아, 요즘은 다육이 관리하기가 애를 좀 먹고 계시죠. 뭐 방법이 없답니다. 요즘은 비가 계속 내리는 통에 관수를 해주면 웃자랄 거고요. 더군다나 환기를 제대로 못 시키면 꽝이랍니다. 요즘 환기 안 됐다 그러면 <laughs> 다육이들 색감 잃어버리죠. 웃자라서 얼굴 모양 망가지죠. 그래서 오히려 조금 불쌍해도 좀 마른 얼굴이 보기 싫더라도 살짝 말렸다가 완전히 비가 멎으면, 뭐 늦장마라 그래야 되나요? 장마가 멎으면 그때서 관수를 해주면서 환기를 활짝 열어주는 게 오히려 더 다육이 얼굴에 <laughs> 고생이 덜하답니다. 괜히 어설프게 관수해 줬다가는 생고생 하셔야 되거든요. 개고생보다 더 더한 생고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관수는 특히 조금 예민한 감이 있답니다. 뭐 더 중요한 거는 환기예요. 될 수 있으면 창문 활짝 열어 놓으시고요. 바람이 잘 통해야 웃자람으로부터 방지할 수 있으니까 늘 그냥 활짝 열어 놓으시고 환, 선풍기라도 그냥 펑펑 <laughs> 전기, 전기세가 아깝더라도 펑펑 틀어 놓으셔야 다육이들 얼굴이 샤방샤방해진답니다. 반갑지 않은 빗속에서도 깔맞춤을 제대로 해놨죠. 예쁘죠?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멋쟁이들이랍니다. 이 아이는 레드 샴페인이요. 포도주색의 달달함이 돋보이죠. 요즘이 백분도 뽀사시하게 발라서 샴페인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 놓았답니다. 라인도 예뻐요. 이렇게 요즘 레드 샴페인은 아주 깔 좋게 제 색깔을 맞춰줘서 짱이랍니다. 점점 뭐 가을이 익어가면서 연석도 얼굴이 점점 더 붉은색으로, 레드 포도주색으로 아주 그냥 맛깔스럽게 물이 들 거예요. 얼굴이 짱이랍니다. 아직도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낸 모습이 짱이죠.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앙칼짐이 돋보여야 된답니다. 멕시코 자이언트하고 코로라타, 콜로라타하고 같은 업둥이들이거든요. 근데 콜로라타가 훨씬 더 요 라인이 곁들여져 있어서 앙칼짐이 돋보여서 짱이랍니다. 요즘도 이렇게 얼굴이 멋쟁이에요. 대단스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콜로라타랍니다. 멋지죠? 요즘 다른 녀석들은 다 푸르댕댕 웃자라고 푸르고 난리부르스인데 이 아이들은 이렇게 명품다운 깔맞춤을 예쁘게 해준답니다. 그래 다육이는 명품이 따로 없어요. 이렇게 깔맞춤 잘 해주고 그냥 내가 막 굴려도 <laughs> 멋스러움을 하나 더 잃어버리지 않는, 자태가 흐트러지지 않는 아이들이 짱이랍니다. 최고의 명품이죠 뭐. 레드 샴페인이랍니다. 적심해 놓은 아이들이죠. 요즘 장마통이라고 비가 계속 내려서 쫄쫄 굶겼더니 아이들 얼굴이 말이 아니랍니다. 꼬라지가 좀 완전히 빈티지하죠. 이렇게 많이 말라 있어요. 이렇게 다육식물들은 수관을 통해서 물을 못 올려주면은 완전 한승깔 한답니다. 색깔이 제일 예쁠 때가 이렇게 물을, 물을 못 얻어 먹었을 때가 제일 예쁘거든요. 근데 너무 굶기면 이렇게 얼굴이 완전히 망가져 버리고 말거든요. 이렇게까지 굶기시면 안 되고요. 요 정도까지 굶기시면 바로 <laughs> 관수를 해 주셔야 된답니다. 이렇게 굶기시면 안 되고 최소한 이렇게 아랫입장들이 좀 많이 말라 있다 싶으면 관수를 해줘야 된답니다. 근데 요즘 관수해 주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죠. 너무 많이 말려도 요즘 벌레들이 많이 끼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관수를 해줘야 된답니다. 이제 뭐 비가 내일 모레면 그친다 그러니까 좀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laughs> 물을 좀 펑펑 주시기 바랍니다. 갈증 해소해주면 아마 얘네들 금방 쑥 자라버리거든요. 앙증스럽죠? 이 아이들이 콜로라타 잇꽂이 해놓은 아이들이거든요.
잇꽂이 해놓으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준답니다. 그래도 뭐 많이 올라왔죠? 다육이 모습은 똥손이래 요 정도만 올라와줘도 대박이거든요. 근데 코로라타, 요 에케베리아 종류 중에서 코로라타는 잇꽂이 해주면 이렇게 예쁘게 샤방샤방한 얼굴을 보여준답니다. 벌써 앙칼림이 돋보이잖아요. 모주랑 많이 닮았죠, 그죠? 어미랑 똑같은 얼굴에 앙칼림을 돋보여줄 콜로라타. 잇꽂이 해놓은 아이들이라서 아이들이 이제 부쩍 자라기 시작하면 아마 또 예뻐지겠죠? 잇꽂이를 해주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예쁘죠? 강렬함이 돋보이죠? 쬐만 해도 <laughs> 어미의 모습을 그대로 품고 있답니다. 그래서 야생 콜로라타는 잇꽂이 해주셔도 예쁘고요. 뭐 적심을 해주셔도 군생으로 예쁘게 올라오긴 하는데, 요 콜로라타는 뭐 굳이 적심 안 해주시고 잇꽂이로 키우셔도 엄청 예쁘답니다. 요즘 매일 비가 펑펑 내려서 색깔을 다 날려보낸 아이가 있는가 하면, 그래도 아직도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 놓고 있는 아이랍니다. <laughs> 완전 대조적이죠. 이 아이가 환엽카이저거든요. 환엽카이저가 입장이 좀 동글동글해야, 얼굴이 동글동글해야 예쁜데 <laughs> 확실히 일조량이 부족하니까 좀 입장이 길어졌어요. 저는 카이저가 이렇게 입장이 길어지면 오히려 더 못난이더라고요. 이 아이는 완전 뭐 길쭉이고요. 그래도 환엽성은 이 아이가 많이 남아있죠. 그래도 좀 파래져, 입장이 길쭉한 건 괜찮은데 이왕이면 좀 시뻘건 싼 <laughs> 물이 들었으면 좋겠는데 물을 다 날려보내고 없답니다. 원래 요 구엽에 보시면 이렇게 입장이 빨간 라인이 남아 있잖아요. 더티하게 좀 라인이 진하게 있어야 예쁘거든요. 요즘에 카이저의 모습이랍니다. 아마 다육이들이 이렇게 요즘 희물건해서 멋대가리가 없을 거예요. 멋대가리가 없어서 실망이지만 이제 아침에는 벌써 찬바람이 들거든요. 찬바람이 들면 뭐 요 정도는 안 돼도 붉은 모습의 아이가 되겠죠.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늘 요 모습을 보여주는 맥라이징이랍니다. 맥라이징은 늘 이렇게 빨갛게 일조량이 조금 부족해도 다름이 있죠. 확실히 카이저하고 맥라이저, 맥라이징하고는 차이가 많이 난답니다.
맥라이징은 요즘 일조량이 부족해도 이렇게 멋진 얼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짱이죠 뭐. 요런 아이들은 살짝 요즘은 그래도 좀 많이 저렴해진 편이죠. 아무튼 멋진 모습의 맥라이징이랑 카이저랍니다.